CtrlF는 아이티 기술력을 바탕으로 기상정보를 활용한 기상융합 서비스를 제공하는 기업입니다. 빅데이터, 인공지능 등 아이씨티 융합 서비스를 기상사업에 적용하여 독자적인 기상 솔루션을 개발하여 제공하고 있으며 이천이십일 대한민국 산업대상 융합서비스 부문 아이씨티 대상을 수상하였습니다. 현재 기상 문제에 대한 전문적이고 복합적인 솔루션을 제공하여 기후변화에 대응하고 다양한 산업을 위한 기상정보 분석을 바탕으로 새로운 서비스를 지속적으로 제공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CtrlF는 융합기술 부문, 융합기상서비스 부문, 스마트 솔루션 부문, 기상 부문의 사업 분야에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특히 방대한 양의 기상 빅데이터를 기반으로 인공지능 솔루션을 개발하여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준비 중입니다. 인공지능 기술을 적용한 지능형 해양 기상정보 융합 솔루션 아이오믹스, 산악기상정보 융합 솔루션 모믹스, 도보여행 기상정보 융합 솔루션 하이믹스 등 일상생활과 여가생활에 필요한 기상정보, 안전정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아이오믹스는 상세 해양 기상정보와 융합정보 데이터맵, 비주얼 맵을 제공하고 인공지능 영상 분석 정보를 바탕으로 한 해무, 기상현황 정보를 제공하여 레저, 관광, 안전을 위한 종합 해양 기상정보 융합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데이터맵, 비주얼 맵은 다양한 정보를 한눈에 파악하고 고해상도의 정보를 확대하여 표출하는 기능을 제공합니다. 인공지능 영상 분석 기능은 당사의 다양한 빅데이터 영상을 활용하여 모델을 구성하였으며 씨씨티비와 연계하여 실시간 분석 결과 및 알림 등이 가능합니다. 기상사업 분야의 아이티 리더, 저희 CtrlF 꼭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